랑아.
묻혀봐, 입에다가.
인사 떠봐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? 꾹 누르는 거였나?
어, 꾹 눌러가지고. 응, 딸깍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응.
사이사이. 꾹.
꾹. 안 나왔어. 꾹.
제 혓바닥 다 저기 한번 봐봐. 닿는지 안 닿는지.
랑아. <laughs> 랑아, 이거 줄게, 이거. 랑아, 참치 먹을래? 튜나 먹을래?
참치 먹을래, 튜나 먹을래? 아니, 참치가 튜나지.
<laughs> 랑아, 참치 먹을래? 치킨 먹을래? 랑이 치킨 먹을까? 맛없어 이거? 랑아, 남들은 이거 없어서 못 먹는다는데.
와, 냄새.
랑아.
이거 치킨이야, 튜나야, 뭐야?
치킨.
저번에 먹었을 때 그 참치캔 맛 거였어.
랑아. 랑아, 이거 레볼루션 안 먹을래?
레볼루션이야.
아, 레볼루션이래. 랑아, 츄르 안 먹을래? 랑아. <laughs> 랑아. 랑아, 잘했어. 이거 줄게. <laughs> 응? 랑아. <laughs> 랑아.
묻혀봐, 입에다가. <laughs> 묻었어, 묻었어.
랑아, 이거 줄게.
대박. 먹었어, 먹었어. 헉! 아니, 안 먹었어. 살짝살짝은 한 것 같은데. 핥고 있어.
랑아, 그래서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
먹고 있어. 잘 안 씹히나 봐.
어! 응, 그래. 먹을만해?
헐, 감동이야. 랑이가 간식 먹어.
랑아, 이거. 랑아, 이거.
<laughs>